하나님 나라 복음을 통해 우리를 새로운 존재로 변화시켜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골로새 교회를 통하여 열매 맺고 자라는 신앙을 배우게 하심도 감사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내가 욕망하는 것을 믿는 것, 혹은 단순한 신념이나 교리에 대한 확신을 넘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친밀한 인격적 관계를 누리며 연합함으로 새로운 삶을 사는 것이 되게 하소서. 이 믿음을 가졌기에 새로운 삶의 방식을 따라 모든 성도들을 사랑하게 하소서. 깨어진 세상 속에서 장차 이 땅에 완성될 하나님 나라를 소망함으로 인내하며 믿음과 사랑으로 살아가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믿음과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으로 열매 맺어 점점 더 온전해지는 석교 공동체가 되게 하소서. 우리 믿음의 근거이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